샤오이, 다음 주 토요일 밤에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좋아. 그런데 밤에 파티를 해도 될까?
기숙사 인터넷 게시판을 찾아볼게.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것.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그럼 밖에 나가서 할 수밖에 없겠네.
안녕하십니까. 덩어리학원의 이한승입니다. 10번째 문제, 10번째 주제의 첫 번째 그림입니다. 샤오이 사람 이름이죠. 다음 주 토요일 밤에, 토요일 티가 발음 거죠. 여기 올라갔네, 그 빛이. 그 다음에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파티를 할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두 부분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이 부분이 그 행동 결과를 나타내는 게 본론이 되겠죠. 그죠? 요 앞부분은 지금 시간 나타낸 거죠. 그래서 앞부분은 수용어조로서, 그죠? Introduction이고 뒷부분이 main body, main body면서 호기심어조. 뭐뭐 할까 하고 상대방 물어본 거죠. 그래서 shall we, shall, shall, 이 충분, shall we, shall we have a party at dorm? At dorm이 뭡니까? 기숙사입니다. 파티는 파티고, 그죠? Next Saturday night 하죠. 네, 그러니까 다음 주 토요일 밤에, 그죠? At dorm, dorm에서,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Shall we have a party 하는 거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이거죠. Selection. 자, shall we 다음 주 토요일 밤, 토요일 밤 올라갔죠. 이거 티급 발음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밤, 다음 주 토요일 밤에 하나, 둘, 셋.
샤오이, 다음 주 토요일 밤에.
토요일 올라갔죠? 하나, 둘, 셋.
샤오이, 다음 주 토요일 밤에.
그 다음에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 겁니다. 파티를 할까 합니다. 자, 뒷부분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하나, 둘, 셋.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파티를 할까? 파티. 하나, 둘, 셋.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자, 토요일하고 파티하고 하나, 둘, 셋.
샤오이, 다음 주 토요일 밤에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샤오이, 다음 주 토요일 밤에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 좋아, 그런데 밤에 파티를 해도 될까 하는 거죠. 요 파티 또 올라왔죠, 그죠? 파티. 좋아, 그런데 이 introduction 수용어조고, 그죠? 뒷부분이 호기심 뭐뭐 해도 될까 하는 겁니다. 호기심 어조죠. 자, 여기서 보면 되다는 뜻은 보통 세 가지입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이 부분이다. 형태나 동작이 뭐뭐로 변화하다, 변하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뭐 되다 하는 것도 피동의 의미도 씁니다. 뒤에 보조동사로서 수동, 피동의 의미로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 나오는 게 좋답니다. 좋다. 여기서 될까 하는 건 좋다는 의미는 이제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좋을까, 뭐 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가능할까, 될까, 할 수 있을까 같은 말입니다. 해도 될까, 응? 괜찮을까 하는 것도 똑같으면 되다, 되다는 이것은 좋다, 괜찮다는 의미입니다. 좋다, 괜찮다, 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아시겠죠? 이 대표적인 하다, 하다, 보다, 주다, 되다는 대표적인 보조동사입니다. 아시겠죠? 여기는 보조동사라고 보다도 그냥 이거는 본래 본동사의 의미, 본동사든 본형용사든 간에 좋다의 의미입니다. 괜찮다, 좋다, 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오케이, but can you have a party at night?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이거죠, 그죠? 자, 한꺼번에 합니다. 하나, 둘, 셋.
좋아. 그런데 밤에 파티를 해도 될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아. 그런데 밤에 파티를 해도 될까?
자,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좋아. 그런데 밤에 파티를 해도 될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아. 그런데 밤에 파티를 해도 될까?
자, 세 번째 그림입니다. 세 번째. 기숙사 인터넷 게시판을 찾아볼게. 찾아볼게 올라왔습니다. CH 발음 있잖아요. 파차람이라고 했죠. CH 차, 치읓 발음. 그 피치 많이 옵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차자는 치읓이 또 뒤로 가서 연음도 되죠. 그죠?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것 이라죠. 그죠? 여기 이제 규칙인갑죠. regulation인갑죠. regulation, 그죠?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요. 그죠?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요. 그럼 뭐겠어요?
이 본론, 본론, 부연이 되는 거죠. Main body, additional explanation, main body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수용어조죠. Regulation이기 때문에 뭐 수용하는 거죠. 이거는 행동으로 보여준 거죠. 행동으로 보여주고 뭐 안 되겠어 하는 이런까지 마음 먹는 거 보면은 self trust 줍니다. 그 다음 의미가 한국말은 의미가 어렵다 그랬죠. 의미 어려운데 요번에도 좀 어려운 거 합니다. 요 이후로는 한 이후 밤 10시 이후로 조용히 할 것 이렇게 해도 말 됩니다. 근데 왜 는을 붙였을까? 는을 붙여서 콕 찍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숙사에서 안 되겠어 해도 됩니다. 근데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다른 데 말고 기숙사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기숙사에서 어떤 차 파티 밤 10시 이후로 하는 거 안 된다는 기숙사에서는 강조합니다. 강조. 강조. Specify 해가지고 그러니까 강조한 거죠. emphasis 한 거예요. 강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후로 해도 되고 기숙사에서 해도 되지만은 는을 붙여서 훨씬 더 범위를 좁혀서 특별히 지정했다. Specify 했다. 어? 특별히 지정한 거예요. 좀 어렵죠, 그죠? 근데 이거는 지금 2단계에서 어렵지만은 3, 4, 5, 6 넘어가면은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강조하기 위해서. 다른 거는 몰라도 뭐뭐에서는 안 된다 할 때 강조하는 의미에서 는을 씁니다. I look up the internet bulletin board. 인터넷 게시판이죠. Look up. 찾아본다는 거죠. Look up. Of the dorm. Dorm의 게시판. 그죠? 인터넷 게시판에서 찾아본다는 거예요. Be quiet after 10 p.m. 밤 10시 이후로. 이후. After. Be quiet. 조용하라는 거예요. Quiet. 조용하다는 거지. We can't do it. 뭐뭐 할 수 없다. In the dorm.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우리가 기숙사에서는 파티를 할 수 없다 하는 거죠. 이 do가 대표적인 대동사죠. 대신하는 동사고, 요거는 보조동사죠. 조동사, 그지? 자, 연습하러 갑니다. Selection. 이거죠, 그죠? 자, 앞부분 합니다. 앞부분. 하나, 둘, 셋.
기숙사 인터넷 게시판을 찾아볼게.
합니다. 하나, 둘, 셋.
기숙사 인터넷 게시판을 찾아볼게.
그다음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거. 하나, 하나, 둘, 셋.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것.
하나, 둘, 셋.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것.
자, 뒷부분 하나, 둘, 셋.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하나, 둘, 셋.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기숙사 인터넷 게시판을 찾아볼게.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것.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자, 전체 한 번 더. 하나, 둘, 셋.
기숙사 인터넷 게시판을 찾아볼게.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것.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네 번째 그림입니다. 그럼 밖에 쌍기역이 뒤로 가서 밖에가 됩니다. 밖에 나가서 할 수밖에 없겠네. 뭐뭐 할 수밖에 없다는 이런 구문입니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는 유일한 선택을 이야기합니다. 요 밖에는 outside입니다. outside. Go out 할 때, go outside, go out 할 때 이 밖이고, 요 밖에라는 건 전치사의 의미입니다. 할 수밖에 없겠네. 뭐 그거밖에 할 수밖에, no choice라는 no choice. 할 수밖에 없겠네. 유일한 선택입니다. Only choice입니다. Only choice. 나가서 할 수밖에 없네. 나가서 할 수밖에 없네. No choice입니다. No choice. 수밖에 없겠네. 그래서 그럼 얘는 acceptance 어조고 introduction이고 뒷부분이 확신 어조로 self-trust 어조로서 main body죠. 그다음에 번역하면은 then we have no choice but, no choice but, cannot but이죠, 그죠? Cannot but, no choice but, cannot but, we have no choice but to go out and do it입니다. 밖에 나간다, go out, 한다, do it, 그죠? 수밖에 없겠네. 수밖에 없게는 have no choice but, have no choice but입니다. 자, 연습하러 갑니다. 이거죠, 이거죠. 자, 이건 한꺼번에 해야 됩니다. 아, 한꺼번에 아니고 나눠서 합시다. 그럼 밖에 나가서 하나, 둘, 셋.
그럼 밖에 나가서,
하나, 둘, 셋.
그럼 밖에 나가서
자, 할 수밖에 없겠네. 관용 구문입니다. Only choice입니다. 하나, 둘, 셋.
할 수밖에 없겠네.
하나, 둘, 셋.
할 수밖에 없겠네.
응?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그럼 밖에 나가서 할 수밖에 없겠네.
하나, 둘, 셋.
그럼 밖에 나가서 할 수밖에 없겠네.
요 할 수밖에 하래라는 하다는 건 do입니다. do고 수밖에 없겠네가 have no choice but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 많이 나옵니다. Only choice입니다. 자, 전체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럼 밖에 나가서 할 수밖에 없겠네.
하나, 둘, 셋.
그럼 밖에 나가서 할 수밖에 없겠네.
샤오이, 다음 주 토요일 밤에 기숙사에서 파티를 할까?
좋아. 그런데 밤에 파티를 해도 될까?
기숙사 인터넷 게시판을 찾아볼게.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할 것. 기숙사에서는 안 되겠어.
그럼 밖에 나가서 할 수밖에 없겠네.